우리 시간에는 로뎀나무 아래 은총 잘 되고 있습니다는 제목으로 같이 우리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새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라고 하는 기도의 주제를 붙잡고 우리 특새 우리 한 주간 이제 지났습니다. 지난 주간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정하고 기도 응답을 받아서 기도의 영적 대승리를 이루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기도의 제목을 정하고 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새해 또 여러분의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기 위해서 많이 기도하는 시간을, 힘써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모두가 응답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새벽 시간에 함께 보았던 말씀과 달리 좀 역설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18장에서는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그래서 백성들이 엘리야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clears throat> 깨닫는 그런, 확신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백성들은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고 그리고 스스로 고백하기를, 야, 우리가 믿어야 되는 하나님, 그 엘리야의 하나님이 우리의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을 했고, 또 엘리야는 그 한 번의 기도뿐만 아니라 다시금 7번을 더 기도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던 나라에 큰 비가 내리는 그런 놀라운 응답의 역사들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19장에서는 완전히 달라져요. 분명 기도로 큰 역사를 이루고, 야, 이제는 엘리야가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갈 수 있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웬걸요, 엘리야가 오히려 로뎀나무 아래 그곳에 쓰러져서 거의 다 죽어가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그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이게 도대체 뭐가 잘 되고 있는 거야? 좀 이게 지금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야? 절망 속에 빠져 있었던 엘리야.
하나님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도대체 어떤 은총, 어떤 은혜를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자, 우리는 오늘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도 고백해야 되는데, 하나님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이게 뭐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답답함과 또 우리의 기도가 도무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자, 우리가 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 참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니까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이런 고백을 가지고 오늘 말씀 통해서 은혜를 받고, 오늘 말씀 통해서 이 여러분이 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은총 아래, 하나님의 역사 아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드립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로 로뎀나무 아래 은총, 그 하나님의 은총은 지친 영혼들에게 쉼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은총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참 모든 힘을 다 쏟아내었을 것 같아요. 육적인 그 엘리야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그냥 내 안에 있는 모든 그 파워 에너지를 젖먹은 힘까지 다 쏟아냈었던, 그게 아마 이 갈멜산에서 이 엘리야가 기도했었던, 비가 올 때에도 7번을 그 간절히 그렇게 기도하는 어떤 기도의 모습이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영적으로도 엘리야 선지는 이 갈멜산에서 영적으로 어느 정도 힘을 남겨놓고 기도했을까? 저는 엘리야 선지가 이날 기도할 때 나라를 바꿔야 되잖아요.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엘리야는 그날 자기의 모든 그 힘을 폭발시켜야 할 정도로 다 힘을 쏟아 넣어야 됐던, 그래서 잘 됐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한 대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그렇게 모든 힘을 다 쏟았더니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그 나라에 18장 말씀에서 보면 큰 비가 큰 비가 내렸더라라고 이렇게 참 잘 되어졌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온 힘을 쏟고 잘 되어졌는데 그만 엘리야를 놀라게 했었던 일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19장 2절 말씀에서 보니까 이세벨 왕비가 이 엘리야를 향해서 분노가 그냥 온갖 그 화가 치밀어서 2절 말씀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데려온 바알 제사장들을 엘리야 네가 칼로 다 죽였단 말이지. 하루만 기다려라.
내일 되면 내가 너를 그 바알 제사장들 죽은 것처럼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너 기다려. 내가 너 끝장내버릴 거야. 그렇게 2절에서 이 엘리야를 향해서 이세벨은 시돈 왕의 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었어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이방 여인이 아합 왕과 결혼할 때 이건 정치적인 목적, 어떤 정략적인 결혼의 어떤 모습으로 어떤 그런 관계로 인해서 결혼을 하게 되어지고, 자, 시집 올 때, 결혼 올 때 자기 땅에서 바알 제사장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바알 제사장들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하나님을 따르던 선지자들, 제사장들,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을 다 쫓아내고 다 그냥 못 살게 하고 심지어 죽여버리기까지 했었던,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 제사장들이 씨가 마를 정도로 바알 제사장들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한 겁니까? 엘리야가 그 바알 제사장들을 모조리 다 심판해 버린 거예요. 이세벨이 화가 그냥 치밀어 올라서 너 엘리야 두고 봐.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자, 그런데 엘리야는 그 이세벨이 진노한 그 모습을 보고 엘리야는 도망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어제는 분명 큰 기도의 역사를 백성들이 야, 엘리야의 하나님이 최고야. 엘리야가 최고야. 엘리야의 하나님을 믿어야 돼. 그래서 승리할 것 같은 기도하니까 비가 막, 엘리야가 대박이잖아요. 그런데 그 엘리야가 이세벨이 죽이겠다라는 그 말을 듣고 덜컥 겁이 나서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도망가서 로뎀나무 아래, 오늘 이 엘리야의 모습을 보니까 하룻길을 광야로 들어가서 그 로뎀나무에 다다랐는데 너무 지쳤던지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 선지는 너무 지쳐 있었던 나머지 하나님 앞에 전혀 상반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어떤 기도합니까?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날 죽여주세요. 이렇게 이런 모습 가지고 살아가는 거 하나님 못 견디겠습니다. 나 차라리 그냥 나 여기서 죽겠습니다. 선지자들, 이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조상들보다 내 모습 보니까 하나님, 나 이거 너무나 초라하네요. 나 너무나 형편없네요. 나 이러고 살려고 한 거 아닌데 하나님 그냥 나 여기서 나는 그냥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절망, 절망, 절망하고 있었던 이 엘리야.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자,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도망친 선지자, 그리고 끝장났다고 자포자기한 선지자, 하나님 나는 가장 못났습니다 라고 이렇게 정말로 밑바닥을 뒹굴고 있는 그 선지자, 그 선지자를 향해서 하나님은 또 도망쳤다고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엘리야를 향해서 너 못났다라고 이렇게 책망하지 않았어요. 자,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엘리야야 어루만져 주셔요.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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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면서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일어나 일어나, 그리고 이것 좀 먹어봐라. 그렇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만져주시고 안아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다 쓰러져 있는 엘리야를 세워주셔서 엘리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라고 하면서 먹여주시는, 두 번이나 한번 그렇게 먹고 나서도 엘리야가 얼마나 힘을 쏟았던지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엘리야는 또다시 쓰러져 버렸어요. 또다시 하나님의 사자가 야 엘리야 너 더 일어나, 또 다독거리면서 일으켜 세우셔서 또 먹이시고 또 이렇게 엘리야에게 행하시는 그 모습. 성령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엘리야에 참 쉼을 주시는구나. 보통 성도님 우리는 쉰다, 쉼이라고 하는 것을 보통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쉰다라고 하면 좀 뭐 집에서 편안하게 발 뻗고 그냥 뭐 목욕하고 누워서 먹고 싶은 거 그냥 주문해 가지고 먹으면서 편안하게 쉬는, 어떤 보통 우리는 그렇게 쉼을 생각하잖아요. 오늘 예배 마치고 아마 돌아가실 때 달력을 하나씩 드리게 되는데, 달력을 여러분 집에 가지고 가면 아마 펼쳐볼 겁니다. 펼쳐보면 가장 먼저 뭘 봐요? 뭐 얌전한 척 하세요? <laughs> 가장 먼저 뭘 보십니까? 빨간 글씨, 빨간 글씨가 지금 도대체 어디 있나? 빨간 글씨는 이 달력 보고 저 달력 봐도 사실 똑같아요. 달라지지 않아요. 근데 달력 볼 때마다 빨간 글씨 하나 더 있을까? 더 있을까? 인간의 쉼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좀 편하게 발 뻗고 빨간 글씨에서 어디 놀러 갈까? 뭐 할까? 사실 인간의 쉼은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쉼은 그 인간의 안일함, 인간의 쾌락적인, 인간의 편안함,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오늘 엘리야에게 주고 있는 평강이었었어요. 안식이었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시길 원하십니다. 저는 쉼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평안은요, 우리를 바로 다시 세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 속에 세우게 하시는, 저는 세상이 주는 그런 편안함이 아니라, 안일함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그런 쾌락적인 그런 쉼이 아니라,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정교회 성도님들은 엘리야가 누렸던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그 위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보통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저 사람 잘 되고 있어? 내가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 말의 의미를 아무런 거칠 것이 없이 잘 진행되어지고 있는, 내가 생각한 것이 이거였는데 생각한 대로 딱딱딱 되어져 가고 있는 어떤 이런 것들을 보통 우리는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쉼은 어떤 걸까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잘 되고 있다라고 말할 때 그건 내 생각대로 딱딱딱딱 진행되고 있는, 그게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잘 되고 있는 쉼이라고 하는 것일까? 성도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쉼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때로는 문제가 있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래서 요셉이요 노예로 종으로 팔려가는데 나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그것을 얻게 되어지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고백한 거예요. 참 어렵지만 힘들지만 잘 되고 있다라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영흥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평강이 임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고백하기를, 증거하기를, 하나님 나 잘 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참 너 힘들지 어렵지 라고 이렇게 말할 때, 아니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 지금 잘 되고 있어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고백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식이 나에게 있음을 깨닫는 사람이 고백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고백 가지고 참된 위로와 하나님의 참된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속에 함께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참 기쁨의 그 위로가, 그 평안함이 여러분의 삶 속에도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받았던 은총, 그 은총은 하나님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새 힘, 파워, 능력, 권세, 새 힘을 주시는, 권세를 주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자, 오늘 7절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먹으라. 내가 길을 갈 때 이기지 못할까 내가 걱정스럽다. 너 일어나서 이것을 먹으라. 성도님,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요, 물과 떡은요, 단지 그냥 배고플 때 먹는 주기도문에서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 말씀의 그 기도의 제목은 단지 내가 그냥 먹을거리를 챙겨 먹으면 좋겠다 어떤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야, 내가 너에게 먹을 걸 주겠다 했을 때 그냥 야, 먹고 먹고 자라, 먹고 쉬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기도해야 하는 사람이, 믿음으로 영적 전쟁을 일어나가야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사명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힘을, 에너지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와 하나님의 그 능력의 그 은혜들을 이뤄나가야 하는 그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권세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속에 능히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8절 보세요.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8절 말씀에서 보니까 중간에 보니까 그 음식을 먹고 힘을 의지하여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을 먹고 힘을 의지해라. 그런데 두 끼 먹은 거잖아요. 뭐 계산해 보니까 두 번 먹었으니까 두 끼 먹은 거잖아요. 두 끼 먹고 그 뒤에 8절 뒤에 보니까 호렙산으로 갑니다. 며칠 동안 간 거예요? 40주야. 하나님이 주신 두 끼의 밥을 먹고 양식을 먹고 40주야를 갔다. 물론 중간에 다른 것도 먹었을 겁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 엘리야가 먹었던 하나님이 주셨던 그 두 끼의 양식은요, 오늘 보니까 그 힘을, 음식물의 힘을 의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권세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권세예요. 우리가 특새를 이제 지난 주간부터 시작을 했는데, 특새하면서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도 세우고 또 어떤 비전이나 꿈을 가지고 분명 기도하고 있을 줄로 압니다. 자, 기도할 때 여러분 새벽 일어날 때 힘들어요. 아, 내가 좀 일어나야 되는데 때로는 새벽이 습관이 되어지지 않다 보니까 힘들고 어려워서 한 번씩 뭐 잠에서 빠지고 하는 그런 때도 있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 힘 가지고 일어나고 내 힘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엘리야가 호렙산으로 나아갑니다. 호렙산이 어떤 산입니까? 사실은 그 호렙산은 시내산, 모세가 십계명 돌판 하나님의 율법들을 받았던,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모세가 올라가 있었던 그 날 동안 40일 동안 그 밑에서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던 참 거룩하고 신령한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었던 그 산이 바로 시내산이었었어요. 자, 호렙산이라고 불렸던 것은 모세가 처음 하나님 앞에 소명, 사명을 받을 때 내가 너를 저 애굽으로 보내기 전에 하나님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서 불이 나잖아요. 근데 타지 않고 있었어요. 이 모세가 신기해서 가서 보니까 아이 저 떨기나무가 타긴 타는데 이게 나무가 이게 새파란 거예요. 그냥 그 나무 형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모세야, 모세야, 이 땅은 거룩한 땅이 너의 신발을 벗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던 그 땅이 바로 호렙산이고 시내산이었었어요. 자, 그 호렙산과 시내산을 향해서 오늘 엘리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호렙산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르렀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어떤 힘으로 갔습니까? 자기 자신의 힘으로 간 게 아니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힘입어서 그 힘을 가지고 호렙산으로 나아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호렙산은 하나님이 엘리야를 다시금 선지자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그 장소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힘을 주었어요. 어떤 힘입니까? 영적인 힘, 하나님의 은혜의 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권세. 성도여러분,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힘이 바로 오늘 엘리야가 누렸던 이 힘이에요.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내가 한번 내 새벽을 깨어봐야겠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할 수 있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영적 권세와 능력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 권세가, 하나님의 영적 은혜가, 영적 능력이, 그 힘의 그 역사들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힘이 임하니까 잘 되는 거예요. 내 힘 가지고 로뎀나무 아래서 비비적거린다면 이게 잘 되는 게 아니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그곳에서 일어나 호렙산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니까 그 장소가 절망과 실패와 지쳐 쓰러져서 하나님 죽겠습니다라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양식 주시고 쉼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쉼을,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롭게 일어나게 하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 주셔서 엘리야가 그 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역사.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영흥교회 성도님들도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혹 오늘 엘리야처럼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그런 상황일 수 있어요. 너무 힘들고 안 될 것 같고 뭐 답이 없을 것 같은. 근데 성도 여러분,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우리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는요, 하나님 나를 붙잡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나를 다시금 세우시고 새 힘을, 새 권세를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요, 은혜의 자리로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성도들 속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내가 다시 걸어가야 할 방향, 비전이죠. 꿈이죠. 사명이죠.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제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로뎀나무 아래 지쳐 있었던 엘리야를 안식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하시고 다시 새 힘만 주셨던 게 아니라 인도하셨어요. 어디로요? 하나님의 산으로. 하나님의 신령한 산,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그 호렙산으로 하나님은 이 엘리야를 인도하시는, 자, 그 자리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였었어요. 로뎀나무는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시는 그런 자리라네요. 성도 여러분, 그 회복을 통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어디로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하나님 나에게 꿈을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비전을 주시는 그런 자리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성도님, 우리에게 하나님은요, 비전을 주십니다. 꿈을 주실 것입니다. 그 호렙산이 우리에게 2026년 새해가 그런 장소가 되어져야 돼요. 2026년이 우리에게 호렙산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다시 돌이켜서 광야로 나아가라. 광야 가면 뭐합니까? 사막 가면 뭐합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너는 다시 돌이켜서 광야로 나아가라. 사막으로 나아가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엘리야가 준비되어질 때까지 기다리셨던 거예요. 로뎀나무 아래서 준비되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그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면서 하나님은 팔짱 끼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엘리야에게 주셔요. 할 수 있도록 주셔요. 할 수 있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엘리야는 자빠져 있었지만 그 엘리야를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안식, 평안, 힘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다시금 새 힘을 더해 주셔서, 이건 뭐 엘리야는 뭐 사실 끝난 거잖아요. 이세벨한테 뭐 이런 모욕 당했으니까, 도망쳤으니까, 백성들 다시 다 바알로 돌이켜버렸으니까 이거 뭐 엘리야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그래서 엘리야는 차라리 여기서 죽겠나이다 그랬던 거잖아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모든 소망을 다 잃어버렸던 엘리야를 다시금 세우시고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호와의 산 호렙으로, 여호와의 산 시내 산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성도 여러분, 내가 지금 로뎀나무, 야, 이게 도대체 뭐 잘 될 거야? 잘 될 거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아니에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함 받고 공급받아서 우리는 꿈과 비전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우리 호렙산 2026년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우리가 뭐 가지고 있는 어떤 비전이 될 수 있고, 뭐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그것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내가 잠시 멈춰 있습니까? 거기 로뎀나무 같습니까? 이제는 호렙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동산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로뎀나무는 쉼의 장소였습니다. 안식의 장소였었어요. 절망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로뎀나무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새 힘을, 내가 넘어져 있는, 쓰러져 있는 장소가 아니라 새 힘을 주시는 그 장소는 갈 데가 없는 광야 한가운데가 아니라 새로운 소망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출발점이었었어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해서 여러분의 삶이 로뎀나무 아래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볼 수 있는, 로뎀나무 아래에서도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고백하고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